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순정농부입니다. 이제는 풀과의 전쟁과 말벌과의 전쟁이 선포된 듯 합니다. 지금 이 풀 사이로 제가 이렇게 말벌 트랙을 놔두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맨 앞에는 말벌들이 안 들어와 있고요. 또 이 그 중간쯤에 이 풀과 벌통 이 사이에 제가 이 그 여기 한 줄, 여기 한 줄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놔두었는데요. 이 속안에 비 오는 날 한참 여기 지금 그 장수말벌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등검은 말벌도 들어가 있고요. 아주 그냥 가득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이 안에. 그리고 또 제가 와가지고 잠자리채로 또 잡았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비 오는 날에 더 극성인 듯해요. 여기에도 이렇게 잔뜩 들어가 있어요. 막 움직이죠, 이렇게. 예. 그리고 밑에도 많이 이렇게 떨어져서 힘이 없는 애도 있고 움직이는 애도 있고요. 또 저거 또 왔네. 저거 오면은 저한테 눈이 띄었다 하면은 뭐 다 죽는 거죠. 뭐 이렇게 한꺼번에 세 마리를, 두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한꺼번에 두 마리. 자, 그러면은 요 뿅망치로다가 요 두 마리가 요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죠. 한 마리, 두 마리, 딱 세 마리를 낚아챘어야 되는데 두 마리만 잡혔네요. 그리고 또 이곳에도 이렇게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드디어 이제 그 중부 이상 지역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남부 쪽에서는 이렇게 꿀벌들을 키우면서 말벌들과 풀들의 전쟁이 선포된 것을 순정농부의 전쟁이죠. 이렇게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이게 그 남부와 중부 이상의 이 지역과의 그 장단점이 다 있더라고요.
제가 중부 지역에서 꿀벌들을 키우다가 이제 여름벌조차도 이 남부 지역에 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. 어떻게 하면 나올까 하고 그냥 이리 뱅글 저리 뱅글 막 뱅글뱅글 뱅글뱅글 돕니다. 그리고 벌들이 이렇게 아휴 숨차네. 말을 하면서 말벌 잡으랴, 뛰어다니랴. 지난번에 제가 그 말벌이 요상하게 생긴 거 그거 올렸더니요. 그게 그 저기 뭐야 그 파리과인데요. 아이고, 파리과인데 그 즙을 빨아먹는답니다. 이 말벌을, 꿀벌을요. 즙을 빨아먹고 껍데기만 그렇게 내놓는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서는 파리매라고 하더라고요. 파리매가 정확하게 진짜 이름이고요. 구독자 여러분과 아니면은 구독해 주신 분들이 여러 가지의 답을 내주셨는데 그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 혹시나 뭐 약품 같은 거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약품도 좀 나눠 드리겠습니다. 감사하잖아요. 그래서 약품도 좀 드리고 이렇게 할 테니까 연락을 주세요. 아이고, 이거 하면서 저기 말벌 잡으려니까, 등검은 말벌 잡으려니까 잘 안 잡힙니다. 자, 이상 순정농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